백안하우스 풍래입니다. 오랜만에 산이 산책을 시킵니다. 이리 와. 응. 가자. 거기 차에 오줌 누면 안 되고. 가만히 생각했기네. 야, 산 안 돼. 이거 진짜 오랜만에 나왔지. 아직은 논농사 이제 아직 이제 다 시작하지는 않았습니다. 준비를 해야 됩니다. 어제 송이 보고 와서 좀 마음이 좀 많이 안 좋습니다. 애들한테. 그래도 잘 관리해 주실 분들이라서 제가 너무 항상 감사하게 생각합니다. 어, 동의를 맡아주고 계시는 우리 그, 어, 위딩 견주님, 조사장님하고 그 다음에 어, 대정이를 지금 맡고 있는 어, 봉우리님, 제 친구입니다. 그리고 어, 제 지인인 어, 스틸하우스 하시는 제 지인님께서 지금 송이를 데리고 있습니다. 그리고 어, 얼마 지난주까지 이제 대정이하고 송이를 맡아준 우리 풍우님도 감사합니다. 이 목줄이 붉은 줄보다 이 줄이 상당히 좋습니다. 근데 제가 왜 붉은 줄을 산이는 했는가 하면 이 줄은 지금 한 두 개 정도 여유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산이는 목줄을 뺄 줄 압니다. 뒤로 돌아서 당기내면서. 그래서 항상 위험 <laughs> 요소가 너무 많습니다. 산이가 머리가 너무 좋아가지고. 그래서 좀 조심스럽게 이렇게 어, 털이 좀 베리지만 이 상태에서 뒤로 빠지면 뺍니다. 애가 머리가 좋아서. 어이구, 발길 시원하게 합니다. 이 제구의 매력은 눈이 제가 이야기하지만 제 입이 아플 정도로 강조하고 있습니다. 특히 풍산개도 잿빛 풍산개는 일반 백구보다는 굉장히 귀한 아이입니다. 사실은 이 잿빛 풍산이 간혹 어떤 식자들은 뭐 라이카가 들어가 가지고 밑에 있니 이런 소리도 하시는 분이 계시는데, 엄밀히 따지면은 풍산개가 그 뭐 천구백, 천구백 년도, 예를 들어서 천팔백 년도 때 뭐 어떤 개하고 교배 붙었는지는 모릅니다. 단지 그 보존해 오면서 풍산이라고 이제 이 기준하고 그 기준점에서 이 잿빛 풍산들은 그 역할이 충분히 있습니다. 왜 그러냐면은 백구 백구의 모색을 피모색과 여러 가지 어, 퇴화 현상을 막아줄 수 있는 부분이 잿빛 풍산개들입니다. 이 잿빛 풍산은 물론 벗겨지는 아이들이 거의 한 구십 퍼센트 정도입니다. 하지만은 어, 지금 반야라고 대구에 있는 어, 제 집 근처에 있는데 그 아이처럼 이렇게 황백구로 바뀌는 애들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우, 야야야, 옷 다 베렸어, 옷 다 베렸어, 옷 다 베렸어 사나. 그런 아이들을 가지고 반야를 가지고 번식을 했을 경우에, 브리딩을 했을 경우에는 엄연히 좋은 개들이, 너 왜 그래? 적당히 하자 사나. 응? 적당히 하자, 적당히. 예, 예. 좋아? 그랬듯이 이 진돗개 재구도 물론 진돗개는 좀 더 다양성이 있습니다. 이 흑구, 그다음 블랙탄, 그 다음에 뭐 호반, 재구, 이 가지고 색깔을 가지고 충분히 어, 보호색들을 만들어 퇴화 현상을 막을 수 있습니다. 근데 백안에서는 왜 그러면 자꾸 재구를 이렇게 많이 하느냐? 그는 저도 내눈박이도 써봤고, 뭐 내눈박이 제 옛날에 그 카페 찾아보면 내눈박이 좋은 아이들 많습니다. 야, 문진한다 사나. 흑구도 뭐 비룡이부터 시작해가지고 이렇게 좋은 아이들도 있었습니다. 근데 제가 브리딩을 더 이상 안 쓰는 이유는 이 재구는 황구 백구에서 나온 재구를 가지고 제가 브리딩을 썼기 때문에 이 모색이 나오는 겁니다. 그래서 이 애들이 어, 번식을 하면은 좋은 아이들이 그 후대에서 백구에서 이 코 비경이라든지 구순이라든지 그 다음에 입천장, 발바닥 이런 데서 색소가 상당히 좋습니다. 그래서 이제 또 황색 같은 경우에는 보리처럼, 보리 같은 경우에 재구, 재구에서 태어난 황구 아니겠습니까? 근데 색깔이 정말 잘 익은, 이름 그대로 잘 익은 보리처럼 너무나 아름답습니다. 하... 저쪽으로 한 바퀴 돌자 사나. 아, 오늘 이제 직원들 다 퇴근하고 제가 좀 시간이 좀 오늘 있어가지고 약간 한 삼십 분 정도 있습니다. 그래서 처음에는 이거 딸랑이를 데리고 와가지고 가을이를 운동삼아 붙일까 하다가 제가 지금 산이가 밖에서 너무 외롭게 있어가지고 산이는 저 입구를 지키고 있습니다. 지금 현재 대문도 없고 공장이 지금 그래가지고 대문도 지금 공사를 다 해야 되는데, 그래서 지금 외로워가지고 제가 맨날 묵게서 미안해서 오늘 산이를 운동시킵니다.
이 줄을 길게 하면은 애들이 땡깁니다. 회전도 하게 되고 개들이. 그래서 사실은 줄을 이렇게 한 요 정도 짧게 걸으면은 진돗개들도 앞으로 안 땡기고 충분히 보조를 맞출 수 있습니다. 그리고 개가 이렇게 풀 냄새를 맡거나 이럴 때 땡겨서 앞으로 하지 마시고 지가 냄새를 맡게끔 해 주십시오. 그럼 영역 표시도 하고, 그럼 지가 걷습니다. 그러면은 같이 이렇게 보조를 맞춰 걷는 연습을 충분히 지금 산이가 옆에서 같이 갑니다. 이게 제 발하고 지금 위치가 거의 비슷합니다. 가자, 가자. 이렇게 안 땡기고 같이 걸을 수 있습니다. 예. 대개가 전에도 한번 촬영할 때 제가 줄을 길게 해주지 마시라고 하는 이유가, 줄을 길게 하면은 통제가 서 자, 지금 풀 옆으로 말고 제가 중간을 한번 걸어 보겠습니다. 자, 지금 제 발하고 같이 걷습니다. 산이가 보조를 맞춰서 이 발을 오른쪽으로 안 벗어나도록 회전을 직진을 할 수 있도록 이렇게 컨트롤 해주면 됩니다. 이쪽으로 갈까? 산아, 이쪽으로 하자. 이리 와봐. 이게 제가 줄을 이제 이렇게 하다 보면 줄을 길게 해줘도 가자, 산이 가자. 누누이 이야기 하지만은 컨트롤을 하고 난 이후에는 앞으로 치고 나가지 않습니다. 산이가 이 길, 줄을 길게 해줘도 한번 훈련이 돼 있기 때문에. 가자, 가자, 가자. 아유, 이거 보니까 생각납니다. 동이 보리 어릴 때 이곳을 새 잡을 거라고 이리 와. 아, 뛰다니고 한 두 시간 넘게 여기를 활보하고 다니다가 집에 들어왔는데 이 지금 현재 제가 보면 산이, 그 다음에 딸랑이, 동이, 제왕이, 대정이, 보리, 송이도 그렇고 산책이 굉장히 편합니다. 지금 이 줄은 이제 긴데도 딱 걸리면은 산이는 약간 멈추거나 뒤로 빼고 합니다. 근데 왕금이는 솔직히 저도 제가 지금 체력이 안 됩니다. 왕금이를 훈련시키려고 하면은 너무 힘들어서 왕금이는 치고 나가는 스타일입니다. 이게 왜 그러되냐면 이제 왕금이 같은 경우는 싸움을 많이 시키다 보니까 좀 직진형입니다. 직진형. 어릴 때 제가 오 개월 때부터 좀 그런 훈련을 했다 보니까 지금만 생각하면 이게 좀 후회됩니다. 애한테. 그래서 요즘은 이제 막 싸움도 안 시키고 제가 할 이유도 없고 너무나 이제 강한 거다는 것은 제가 다 아는 거고, 이 산이가 이게 계속 왕금이 때 안 되는데 으르렁거리고 하니까 시끄럽습니다. 그래서 산이를 바깥으로 뺀 거고. 산아, 맞지? 이제 농사 지으시려고 이렇게 어, 비료도 이렇게 예, 농부들이 갖다 놓고 하셨습니다. 여기가 좀 있으면 이제 전부 다 모내기를 이제 준비해서 또 모내기하고 벼농사가 여기 참 잘 됩니다. 일조량이 워낙 좋기 때문에 이제 이쪽에 지금 불이 있는 곳이 이제 저희 회사인데 일조량이 워낙 좋아서 농농사나 밭농사도 상당히 잘 됩니다. 여기는. 그리고 개들이 지금 이제 산이 설사합니다. 이제 계속 변을 뽑으면은 산책 나와가지고 지금 제가 촬영에 안 옮긴 것까지 다 합치면은 제가 한 열 번 이상은 지금 변을 봤을 겁니다. 그래 보면은 마지막은 이렇게 설사변을 봅니다. 그거는 전혀 뭐 장애 이상이 있는 것이 아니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, 간혹 이런 것 때문에 이제 전화 오시는 이제 초보 애견가들이 계신데 전혀 그런 근거는 없습니다. 이리 와. 그 나무똥이다 하지마. 냄새 맡지 마. 걔도 나무똥 냄새 맡으면 잠하면 병 걸린 애들 같은 위험. 아, 산아, 이제 이쪽으로 와. 다시 돌아가자. 산아, 시간이 내가 점점 다가온다. 다시 돌아가지. 이 산이는 워킹이, 이 발 모양이 상당히 좋습니다. 워킹 이렇게 건든, 그리고 우리가 속보, 속보의 그 모양 자체가 통통 튑니다. 산이가. 예전에 우리 정모 때도 이제 분양하기 전에 산이를 그때 이제 정모 때 이렇게 보여드렸지만은 가자. 통통통통 뛰는 워킹을 하는 개입니다. 예, 상당히 좋습니다. 이 발, 이게 걸음걸이가. 근데 지금 이제 산이도 나이가 많아가지고 이빨도 어, 작년에 동영상 촬영할 때 이래 보면은 막 철망 물어뜯고 하는 그게 계속 하다 보니까 이빨이 많이 마모가 됐습니다. 그러고 산이도 먹는 거에 비해서 이렇게 어, 살이 잘 안 찌는 체질입니다. 그러고 지금은 어, 살을 제가 많이 안 찌웁니다. 산이를 일부러. 다른 개들에 비해서, 다른 아이들에 비해서 어, 사료 급여량도 줄이고 닭고기량도 줄입니다. 나이가 들어가기 때문에 약간 마르게 키우려고 제가 합니다. 제 눈에는 보리가 지금 말랐는 걸 맞습니다. 근데 보리가 말랐다는 기준은 나이가 든 개 같으면 괜찮은데 한참 발육기 있는 아이기 때문에 아, 이제 십이 개월 차가 이제 다음 달 되면 십이 개월이 됩니다. 보리가. 오늘 뭐 이야기가 어디서 어디까지 들어간지 모르겠습니다. 두서도 없고 항상 두서가 없습니다. 이 백안하우스 풍래는 두서가 없습니다. 가자. 산이는 산책하기가 정말 편한 개입니다. 단지 고양이, 그 다음에 짐승 만났을 때는 산이가 바로 꽂습니다. 앞으로. 그런 부분에서는 좀 힘듭니다. 이 백안 아이들이 특히 좀 심합니다. 가자. 나무 공장에 신뢰하면 안 된다. 가자. 그 신뢰하지 마시고. 가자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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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거 아니야. 아니야. 가자. 가을 때보다는 지금 산이가 조금 더 옅어졌습니다. 예, 진돗개 재구는 나이가 들면서 좀 옅어지는 것도 있고 봄, 가을로 조금 옅, 색상이 연합니다. 차이가 나고. 내 약속이 있어서 안 돼요. 산아, 이제 한번 가자. 다음에 또 산책 시켜줄게. 가자.
아, 산이가 태어날 때가 참 엊그제 같습니다. 이 강선이하고 제가 기억하고는 한지 기억력이 딸려가지고 저보다는 오히려 형우님이 제 개들을 더 잘 꽂고 있습니다. 가자, 가자, 가자. 형욱 씨가 더 혈통을 잘 압니다. 저도 이제 근데 저보다 나이 많으신 분들한테 죄송한데 나이가 이제 하기는 좀 그런 나이지만은 아, 이제 기억력이 정말 가물가물합니다. 예전에는 뭐 하면 다 배웠습니다. 혈통들 진짜 그냥 탁 하면은 물으면 다양한 나, 이야기가 주절주절 나오고 했는데 가자. 이제는 한참 생각을 하게 됩니다. 누가 물으면은. 그러고는 그 다음 말은 맞나? 어제 제가 또 그 뭐 그 저 저희 이제 회사 일적으로 뭐 다른 거 물어보시는 분이 있었는데 갑자기 생각이 안 납니다. 멍해져 가지고. 가자, 가자. 나중에 만들어도 너는 앞에 있어야 좀 조용하겠다. 제가 지금 산이 <laughs> 집을 임시로 만들었습니다. 내일 비 온다고 했는데 이 줄을 바꿔야 되나 말아야 되나.